아, 오늘 방문해 주신 라이더분은 제가 이 추위에, 아, 이 벌써 날씨가 추워졌는데, 어, 한 1시간 반 동안 추위에 떨게끔 만들었, 만들어 버렸어요. 우리 라이더님을. 지금 충남 서산, 서산 맞으시죠?
예.
네. 서, 서산에서 오셨고, 아, 이게 지금 이천십일 년식, 십일 년식이고, 지금 면허를 따신 지가 지금 얼마 되셨어요, 지금?
십일 년. 일주일.
야, 대단하시다, 진짜. 네, 카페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그 우리 라이더님 저기 그 이 S1000 알알을 구매하시게 된 배경이 <laughs> 너무 웃겨. 그 같은 동네이신 거예요?
예.
아니면 동네 형님이세요?
가, 앞집이요.
아니면은 앞, 앞집?
<laughs>
<laughs> 아니, 앞집 형님이 하야부사 타세요?
예.
와. 아니, 앞집, 앞집 형님이 하야부사 타시는데 같이 다니려면은 좀 빠른 게 필요하다고 S1000 알알을 추천하신 거예요?
네.
야.
맨 처음에 씨비알 살라 그랬는데 씨씨 낮은 걸로 자기 못 쫓아온다고.
아.
<laughs>
개인적으로는 사실 씨씨가 예, 뭐 쿼터 정도부터 시작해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막상 일단은 이거를 타고서 지금 아침에 새벽 다섯 시 반?
예.
<laughs> 다섯 시 반에 그러면 출발하시려면은 한 네 시 반 뭐,
그쵸. 일어나고.
아니 네 시 반에 일어나셔가지고 지금 아침에 이렇게 달려오신 거잖아요.
네.
야, 진짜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박수. 근데 이 형님이 안 놀아주신다고 <laughs> 지금.
네.
그리고 혼자 막 다니시는 거예요?
예, 혼자 막 타고 돌아다니고.
야, 근데 일단 면허를 따시고, 면허를 따시고 지금 한 얼마나 타신 거예요?
네.
지금 몇 킬로 정도 타셨어요?
오늘 온 거 빼고요.
네, 그동안 아, 이백 킬로미터 정도.
온 거 빼고 한 이백 킬로미터 탔나?
네. 와, 서울 오실 때 좀 긴장은 하, 되셨을 것 같아요. 아, 막 잘 갈 수 있을지 걱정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laughs> 예.
어떻게 막상 또 출발해서 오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막상
좀?
일단 차는 없었고요.
아, 차가 없으니까.
예. 차 없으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신호대기가 너무 많아갖고.
그죠?
<laughs>
아, 신호. 그쵸. 근데 아, 저도 서산 쪽 지나가 보니까 진짜 라이딩 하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갈 때도 좀 군데군데 많고.
예, 거기는 길이 잘 돼 있으니까 새로 뚫린 도로가 많아갖고.
아, 어, 계실 때 무조건 서산 어떻게 찍고 가야겠다.
<laughs> 거기 내비에 안 나오는 도로도 많으니까요.
<laughs> 아, 지금 여러분한테 힌트를 드린 겁니다. 서-, 서산 쪽으로 가다 보면은 내비 안 나오는 길들이 나오는데 발견하실 수도 있고 못 발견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길은 일단은 너무 잘 뚫려 있고 너무 좋더라고요.
아직 정식 개통은 아닌데 도, 차들이 다니는 길이 있어요.
예.
동네 사람들.
아,
아는 사람들만 다니는 길.
야, 이거 동네 사람들이만 다니는 길이 있다고 하시니까, 야, 이거 되게 땡기는데요, 진짜. 어. 아, 그냥 여기 오셔가지고 오들오들 떨으시면서 <laughs> 아니, 왜, 왜 안 오는 거야 이렇게 원망하진 않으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문 열 때가 지났는데 <laughs> 지났는데.
아, 어, 지났는데 왜, 왜? 아, 그러니까 주말에 저희가 원래는 한 딱 열한 시에 열다 보니까, 아, 이게 소통이 잘 안 돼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아니, 와서 저도 밑에 조그맣게 써 있는 걸 봤거든요.
네. 아, 그죠? 아, 이거 조그맣게 써 있어가지고. <laughs> 맞아.
네.
리터로 한 이백 킬로미터 지금 타보시면서 서울 오시면서 그냥 느꼈던 거?
네. 네.
뭐 어떠셨어요?
힘들죠.
그냥 힘들다.
처음이니까.
어.
시동도 한번 꺼먹었습니다.
아, 어, 한 번밖에 안 꺼먹으셨네요.
<laughs> 덜컥덜컥 거리니까 일단은 기아 바뀔 때 그게 제일 힘들고.
아, 예. 아, 기어 바뀔 때.
예.
얘도 quick shifter 있지 않아요?
있죠.
그죠? quick shifter는 좀 써보셨어요? 써보셨어요?
유튜브 보고서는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게 나오더라고요.
아, 네. 네.
해보긴 했는데,
네. 이것도 땡기면서 딱 하면서 해야 되잖아요.
네, 땡기면서 기아를 바꾸라 그러더라고요.
그쵸, 그쵸. 서산에서는 오래 사셨어요? 서산 출신이세요?
아니요.
그렇진 않으시고요?
예.
아, 아, 그냥 뭐 일 때문에?
직장 때문에.
직장 때문에?
예, 예.
아, 그럼 원래 서울, 아, 평택이시구나.
평택이요. 예.
평택에 계시다가 서산으로.
예. 예.
그때 서산에 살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조용하죠.
조용하고?
근데 여름에는 라이딩 다니시는 바이크들 <laughs> 정신없습니다.
네. 아, 그게, 그게 많이 보이시는구나.
예.
아니, 그러니까 여름 되면은 그렇게 바이크들이 많이 다니나요?
아, 밤에 새벽까지도 웅웅거리고 다니니까 차들이 지나가는 중에 너무 많아서.
아, 웅웅대고 다녀가지고.
예, 지나가는 바이크들이 엄청 많아요.
아. <laughs> 근데 바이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저 카페에서 같이 얘기도 못하고 지금 나왔는데.
솔직히 관심도 없었는데.
아, 막 바이크 타는 사람들 막 되게 미워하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아, 그러지는 않았어요.
아, 그러진 않고?
예, 취미니까 어차피 그것도.
아, 취미라는 생각은 하셨고.
예.
아,
근데
아, 우리 라이더님 지나가는 인사하셔 지금.
<laughs>
그죠? <laughs> 예.
유튜브 보다가.
아, 유튜브 보시면서 이게 마음이 생기신 거예요?
예.
어, 원래는 바이크 아예 관심도 없으셨는데.
아예 없었어요. 아예 없다가 유튜브 보다가 뜸북님 거 계속 보다가.
음. 아, 우리 또 이 뜸푸스의 동생 거를.
예. 그리고 노트북 것도 보고.
아, 플래닛 노트.
예.
예.
그리고 류석님 것도 보고.
그쵸. 우리 류석.
예.
네, 우리 지포, 지포 타고 다니시는.
그리고 무영님 것도 보고.
<laughs> 아, 맞아요. 강한 남자 무영님.
예. 그리고 모모님인가?
<laughs> 그쵸. 라이더 모모님.
예. 그분 것도 보고.
네. 네.
그래서 계속 보다가.
그쵸. 보다 보니까 이게 마음이 동해서 이제, 아, 이거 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아, 한번 타볼까 이런 생각이 드셨구나.
예. 그냥 한번 타볼까? <laughs>
위치를 좀 바꿔서 저번에 어저께인가 이제 라이더 분들 오셨는데 이, 이, 이렇게 이, 이 뒤에서 딱 찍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찍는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약간 얘도 이천십일 년식이니까 살짝 얘도 이제 이런저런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자국들이 있다 보니까 랩핑지로 직접 해보시려고요?
예. 그래갖고 주문해놨고 넉넉하게 해놨으니까 실패해도 다시 하면 되니까.
오, 주문하셨고 실패해도, 야, 이거 손재주 좀 있어야 되는데.
다 버리면 또 사야죠. <laughs>
아, 그렇죠. 야, 그래도 내 바이크니까 내가 한번 해보겠다. 시천 알라 우리 형님의 권유로 사시긴 했는데 어떻게, 근데 이쁘긴 이쁘죠?
예. 그쵸.
진짜 이쁘죠? 이 R차가 사실 되게 이뻐요.
예.
제 생각으로는 많이는 안 타실 것 같아.
그쵸.
바꾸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
아니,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기회가 되면은. 아, 그러진 않으세요?
예.
음.
이, 익숙해지고 나면.
아, 익숙해지고 나면 약간.
예. 이놈 익숙해지고 나면 다른 차는 좀 더 수월하겠죠.
그쵸, 그쵸. 그러면은 다음 바이크로 진짜 생각하시는 바이크는 또 어떤 바이크 생각하세요?
메뚜기요. <laughs> 누구 말만.
아, <laughs> 아, 그, 그 그린 칼라.
<laughs> 예.
아니, 그럼 그린 칼라에서 뭐 예를 들면 저희 네이키드 아니면 R차요.
알차로 쭉 가려고.
아, 그럼 텐알? 네. 야, 텐알로 제 아는 형님이 딱 그 제가 올린 영상 중에 혹시 보셨어요? 그 오십 세 <laughs> 라이더이신데 텐알 타시는 분 계시거든요.
아, 그래요? 그거는 아직 못 봤습니다.
네네네. 아, 아, 그 형님이 이제 텐알 타고 오셨거든요.
어, 한번 봐야겠네. 예.
그 십 년 저기 마이카 있잖아요.
예.
<laughs> <laughs> 아우, 어, 기대되는데요. 와, 그럼, 아, 박스를 깐다 그러면, 야, 지금 테나를 노리고 계십니다. 테나를. 얘로 일단은 적응을 좀 많이 해보고 익숙해진 다음에 테나로. 근데 한번 이 외관, 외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쪽으로 한번 와주셔가지고 이쪽에 한번 외관은 어떠십니까? 이 짝눈
이쁘죠? 독특하고.
바로 딱 보시자마자 아, 이쁘다.
예.
음,
근데 요즘 거는 또 위치가 바뀌었더라고요, 좌우가.
맞아요, 맞아요. 몇 년씩부터인지는 저도 좀 헷갈려요.
십육 년식인가 십오 년식부터 짝 좌우로 바뀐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지금 뭐 주문하신 파츠들이 있다 그러는데 어떤 거 지금 주문하신 거예요?
네.
레, 아, 요거 레바 색깔도 파란색으로.
레바하고 그리고 파란색. 네. 그리고 볼트도 파란색.
오, 볼트도 파란색.
오일캡도 파란색.
아, 이게 그쵸. 오일캡도 이제 바꾸고 탱크 카바도 얘도.
탱크 커버 파란색. 네.
아,
그리고 그다음에 카바들, 엔, 슬라이드 카바.
아, 아, 슬라이더 카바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파란색으로.
그것도 파란색. 네.
아, 깜짝 변신 완전 인증, 인증 사진 꼭 페북에 올려주시기를.
네.
<laughs> 제가 한번 이렇게 앉아봐도 될까요?
예?
네, 한번 실례하겠습니다. 어, 자켓 입고 한번 해봐야겠다. 처음으로 자켓 입고.
네. 처음.
왜냐면 색깔이 이게 하얀색이 같이 들어가서.
예. 예. 편집은 하실 거죠?
네네. 이거는 그냥 편하게. 아, 여기가 지금 한번 안에 실례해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왔네요, 오랜만에.
예.
아, 우리 서산 라이더님 이제 가십니다. <laughs> 어, 이거 팀 뜬목세 이거 다, 야, 인증샷. 아까 인증샷 올리셨고. 네. 네, 우리 깜짝 출연하시는, 자, 우리 아진 라이더님. 둘째죠, 둘째. 네, 안녕. 안녕. 어, 인사도 잘하네. 안녕. <laughs> 아이고, 잘 웃네.